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두레마을의 홍영감입니다. 이번 주는 하다 보니까 철학적인 주제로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됩니다. 지난번에 2차 대전 이후 시대의 정신의 반영으로 실존주의 철학이 대두됐던 배경을 말씀드렸습니다. Existentialism, 실존주의. 2차 대전 이전에는 인간의 이성, 과학, 합리성이 무한대로 발전할 수 있었던 걸로 착각했는데, 2차 대전 때 서로 전쟁을 해서 수천만 명이 죽고 비극을 겪고 난 뒤에, 인간이란 동물이 합리적이 아니구나. 상식적이 아니구나. 인간은 인간 속에 전쟁을 품고 있구나. 전쟁이란 것이 인간 내면의 갈등에서부터 전쟁을 하게 되는 거이구나. 그래서 인간 실존을 중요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실존주의 철학 운동이 일어나면서 무신론적 실존주의, 유신론적 실존주의 양대 산맥이 이루어졌습니다. 지난 시간에 덴마크 철학자 죄렌 키에르케고르의 유신론적 실존주의 이야기를 잠깐 언급했습니다. 제가 대학부에서 철학을 아마추어로 조금 해놓고 깊이 있게 하겠습니까? 그냥 여러분하고 대화하고 싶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은 무신론적 실존주의의 대표격인 원조격인 프리드리히 니체에 대해서 한 말씀 하고 싶습니다. 니체. 니체 그러면 우리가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이 많습니다. 신은 죽었다 그러고 개파하고 마지막에 또 정신 착란증으로 죽었으니까 신은 죽었다 하다가 자기가 미쳐 죽었다 이렇게 부정적인 표현을 많이 합니다만은 실제 니체는 천재랬습니다. 굉장히 진지하게 자기 삶을 살았습니다. 그 니체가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실존주의, 무신론적 실존주의의 태두격으로 역할하면서 아주 야심적으로 책을 한 권 썼습니다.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하였다. 독일어로 Also sprach Zarathustra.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하였다. 짜라투스트라는 니체 자신이 내세운 하나의 초인간입니다. 영적인 인간, 모델이 되는 인간입니다. 그 니체는 자기 자신 속에 있는 이런 인간이 되었으면 그걸 짜라투스트라라는 이름에다가 투영을 한 겁니다. 이게 짜라투스트라를 통하여서 자기 말을 한 겁니다. 그 책을 달고하고 나서 니체가 얼마나 자신만만하게 말했느냐 하면, 앞으로 10년이 지나면 성경은 없어지고 성경 대신에 내가 쓴 Also sprach Zarathustra가 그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 지나보면 허풍이지요. 그러나 그 사람은 그때 진지했던 겁니다. 거기에 니체가 어떤 용어를 썼냐 하면 독일어로 Übermensch, 초인입니다. 초인. 인간의 감정, 치사한 거, 연약한 거 극복한 슈퍼맨, 그 Übermensch입니다. Übermensch가 탄생해서 인류사를 이끌어주고 인간을 계몽하고 좋은 세상 만들어야 된다. 근데 Übermensch를 잘못 적용해서 삐뚤어진 병든 Übermensch 초인이 히틀러가 나온 겁니다. 이 철학의 영향이라는 건 참 굉장하지요. 그러나 니체 자신도 자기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고 고민하다가 결국은 자기 자신이 독신으로 혼자서 고생하다가 나중에 참 슬픈 마지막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니체에 대해서 무조건 무신론자다, 허무주의자다 그렇게 매도할 게 아니라 그가 인생을 진지하게 살라 했던 것, 인간이 인간이 가지는 한계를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 철학한다는 건 뭐이냐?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길을 제시하는 것이다. 그 니체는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하나의 영웅, 상징으로서 짜라투스트라를 설정하고 Übermensch, 초인을 산정해서 거기에 자기 인생을 걸었지만은 결국은 자신도 그의 철학도 실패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국경을 넘어서서 시대를 넘어서서 진지하게 살았는 사람들에게서 배울 건 배우고 버릴 건 버리고 그런 정신세계 발판 위에서 보다 더 성숙된 자신, 사회로 나갈 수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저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내 생각에 일리 있습니까? 예. 내 가까이 계시면 대답도 들었으면 좋겠는데, 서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겠습니까? 내 한번 두레마을에 봄날씨 따뜻해지면 음식 잘 해놓고 한번 초청하겠습니다. 그때 오셔가지고 서로 얼굴을 마주 대하고 입하고 합시다. 감사합니다.